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은 일월 일일 용해입니다. 월요일이고요. 자, 오늘 한 해도 무사히 좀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. 자, 구독자님들도 몸 건강하시고요. 올해 한 해. 자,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난초를 천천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산채입니다. 산채 서산반입니다. 서산반 일 번. 일 번. 일 번은 산채 서산반입니다. 한촉이고요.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산채인데 치마잎이 이런 식으로 딱 꽂아져 가고 서산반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아, 자, 색깔도 잘 들어가, 밑으로도 잘, 잘 빠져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색깔도 자, 이런 식으로. 산채입니다. 산채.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색깔은 노랗게 잘 들어가 있네요. 서산반. 자, 이런 식으로. 아, 치마잎도 잘 오가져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일 번 서산반 한 촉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. 이 번도 산채입니다. 산채 서반입니다. 끝으로 녹이 다 있습니다. 자, 서반입니다. 이 번 산채. 이 번 이 번은 산채 서반입니다. 한 촉이고요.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노랗게 서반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건, 자, 이런 식으로 노랗게. 예, 약간 청이 있어서 타지는 않은 것 같네요. 이 짝에는 약간 청이 없고, 자, 이런 식으로 청이, 여는 청이 겉으로 있습니다. 화면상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, 이런 식으로 노랗게, 노랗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전체 다 노랗네요. 자, 탈지 안 탈지. 그런데 이쪽에는 안 탈 것 같는데, 음, 자, 산채가 되어서 잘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쪽에 보니까 안 탈 것 같는데 녹이 들어오는 녹이 끝으로 다 몰려 있어서 안 탈 것 같습니다. 자, 이 번 산채 서반 한 촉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또 산채입니다. 산채, 산채 두 가부입니다. 두 가부. 자, 삼 반하고 노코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삼 반에 노코식으로 두가, 두 가부입니다. 자, 뿌리는 요렇고요. 삼 번, 삼 번은 산채 삼 반 노코입니다. 삼 반 노코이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음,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사입니다. 그런데 두가 이걸 두 포기, 두 포기입니다. 두 포기 같은 종자이고요. 두 포기입니다. 자, 이거 보십시오. 자, 놓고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고요. 여기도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생강근이 쫙 들어가 있고요. 산채입니다. 이런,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노코는 좀 잘 들어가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노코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약간은 삼 반, 전면 삼 반 같기도 하고 노코 같기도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아이고, 산채에서 이런 거 캐면 몇 기분 좋을까요? 자, 삼 번 산채 삼 반 놓고 두 촉이, 두, 아, 두 포기에, 두 포기입니다. 두 포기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사 번 뿌리, 얘도 다 생강근이고요. 서반입니다. 서반. 자, 서반에 들어가 있고요. 가닥게 해도 서반에 들어가 있습니다. 세가부입니다. 사 번, 사 번은 산채 서반, 산채 서반 세 폭입니다. 세 포기, 삼 폭이고요. 자, 뭐 이거는 뭐 십 센티미터나 뭐 칠 센티미터 되고 자랄 세 폭에 대해서 안 쟀습니다. 자, 그래서 같은 종자입니다. 이 서반이 쫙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고요. 여기도 밴도 까랑까랑 접혀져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밴이 좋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서반이 쫙 걸려 있죠. 전체 다. 서반은 이런 식으로 덤덤 걸려 있고, 속에서도 서반이 올라오고 있고요. 여기도 서반이 걸려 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, 자, 치마 옆에도 딱 옮겨져 있고, 같은 밭자리에서 나온 겁니다. 여기도 서반이 자 걸려가 있고요. 자, 전체 다 서반은 걸려가 있네요. 포기는 세 폭입니다. 자, 자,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. 까랑까랑하고 다 접시, 접혀 갖고 있는 난초입니다. 배골이 깊습니다. 배골이. 자, 여기도 서반이 딱 들어가 있고요. 여기도 배골이 다 배골이 깊네요. 자, 밴이.
어, 사 번 산채 서반 세 포기에, 포기가 세 포기입니다. 세 포기에 금액은 사만 원. 도 생강근입니다. 생강근이고요. 자, 생강근이고 전체도 생강근이고 산채에서 자, 다 삼 반입니다. 삼 반. 자, 세가부입니다. 세가부, 삼 반 세가부. 오 번. 오 번은 산채 삼 반. 또 이것도 세 포기입니다. 포기가 세 포기고요. 삼 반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삼 반에 들었죠. 삼 반에 이런 식으로 삼 반에 쫙 들어있고요. 자, 여기도 삼 반에 이런 식으로 쫙 들어있고, 여기도 다 같이 삼 반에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전체 다 세 폭이다. 여기도 삼 반에 쫙 들어가 있고요. 자, 얘는 같은 종자는 아닙니다. 같은 종자는 아닌데, 자, 같이 제가 뭉쳤습니다. 여기도 삼 반에 쫙 들어가 있고요. 산에서 삼 반 오래 한 개 캐는 게 소원인데 못 캐고 있는데 이리 잘 캐갖고 왔네요. 자, 다 삼 반은 좀 조금 조금씩 잘 들었네요. 조깁장도 삼 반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. 자, 포기가 세 폭입니다. 오 번 산채 삼 반 세 폭이야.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육 번. 자, 다 생강, 생강근 다 있고요. 자, 여기는 서반이고요. 자, 여기는 약간 탈 수도 있는 종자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서반이고, 여기는 삼 반 호축으로 들어가 삼 반이고요. 여기는 배니 삼, 삼 반입니다. 이것도 삼 반 큰 것도 세, 이것도 세 폭입니다. 세 폭이. 육 번. 육 번은 산채 삼 반 서반 삼 반호. 이것도 세 폭입니다. 포기가 세 폭이에요. 자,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가쪽으로 삼 반호가 쫙 들었고요. 이런 식으로 삼 반호가 들었지요. 이 종자가 엄청 좋아 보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. 그런데 여기는 또 한 폭에는 삼 반에 이런 식으로 항, 항색이 딱 삼 반에 꺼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얘는 또 서반입니다. 근데 이게 뭐 산채꾼은 산채 하시는 분은 안 탄다고 하는데 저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노래갖고 탈지 안 탈지는 모르겠고요. 뭐 그쪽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뭐 산채꾼은 안 탄다 하는데 뭐 그 밭자리 안 타는 밭자리에서 갔다는데 그거 다 믿을 건 안 됩니다. 믿을 거는 다 안 되고요. 저는 탈지 안 탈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정확하게 보면 이쪽에는 내가 봤을 때 녹이 안 들어오면 탑니다.
그리고 세 폭입니다. 그리고 삼 반 호도요 잘 들어가 있고요. 두 개만 보고도 사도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항 삼 반에 잘 들었습니다. 삼 반 이런 식으로 다 산채입니다. 여기는 벌써 약간 줄라서도 있는 것 같고요. 변이 엄청 좋습니다. 근데 지금 산채가 돼갖고 확실은 모릅니다. 육 번 산채 삼 반과 서반 삼 반 호 세 포기에 포기 세 포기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자, 생강근 있고요. 뿌리도 있고요. 자, 삼 반입니다. 삼 반 서삼 반입니다. 서반도 걸렸고 삼 반도 걸린 서삼 반입니다.
칠 번.
칠 번은 또 칠 번도 산채입니다. 산채 서반이고요. 한, 한 촉이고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삼 반에 쫙 들었고요. 서반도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. 색깔은 엄청 좋네요. 자, 이거는 잘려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. 삼 반에. 서반하고 삼 반에 전, 전체 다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여기 속에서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지요. 이런 식으로. 자, 색깔도 여기 잘 들었고요. 여기도 삼 반에 잘 들어 있습니다. 자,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옆에서도 보여드릴게요. 칠 번, 칠 번 산채 서반 한 촉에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. 생강근 있고요. 뿌리 좋고요. 자, 여도 서반입니다. 노란 서반이고 겉으로 녹이 있습니다. 여도 그 겉으로 녹이 다 있고요. 자, 서반입니다.
팔 번.
팔 번은 산채 서반입니다. 한 촉이고요. 촉수는 한 촉이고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야, 이거는 종자가 좀 좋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산채 치고는 배니 까랑까랑 후육입니다. 그리고 녹이 끝으로 다 물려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끝으로 다 물려 있습니다. 다 물려 있고요. 자, 노랗게, 자, 한번 보십시오. 노랗게 녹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화면상에 보일지 안 보일지 몰라도 녹은 다 들어가 있고요. 종자가 후육질입니다. 후육질. 배니 제가 봤을 때는 발전을 좀 하겠습니다. 제가 본, 제가 경험한 상 발전은 좀 하겠는데 또 발전 안 해보면 또, 또 소리 드릴게요. 확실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저 경험상은 약간 발전을 하겠습니다. 발전은 좀 많이 하겠는데 안 할 수도 있고요. 할 수도 있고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. 산채니까. 자, 제가 본 결과는 아, 난 좋, 좋습니다. 이거 서반치고는 후육질에 배니 약간 좀 배니 좀 두껍니다. 좀 후육입니다. 자, 자, 팔 번 산채 서반 한쪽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. 구 번 뿌리 생강근에 자 뿌리 있고요. 자, 이것도 서산반 같네요. 서산반 색깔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. 자, 산채입니다. 다 산채. 구 번, 구 번은 산채 서산반입니다. 서산반이고 한촉이고요. 어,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자 들었지요. 자, 서반과 서산 삼반도 약간 들었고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. 밴도 좋고요. 약간 둘러서도 있고 후육질이 후육질의 난초입니다. 이런 식으로 밴 끝에도 서반이 쫙 들었습니다. 산채입니다. 자, 여기도 속에서도 이런 식으로 서반이 쫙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자, 서반이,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뭐 서반 아니라도 이런 식으로 쫙 백올로 타서 이런 식으로 쫙 타 있고요. 여기도 쫙 서반 쫙 타 있어 속입, 속에서도 이런 식으로 쫙 다 타 있는 속입장도요. 자, 구 번 구 번 산채 서산반 한촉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구 번 이것도 산채입니다. 생강근 다 있고요. 자, 이거는 삼반 중투입니다. 삼반 중투. 자, 삼반 중투입니다. 열 번 열 번은 산채, 이것도 산채 삼반 중투입니다. 한촉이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삼반 중투입니다. 삼반인 중투가 이런 식으로 쫙 이 화면상에는 이런 식으로 쫙 걸려 있습니다. 전체 다. 여기는 좀 안 걸려 있네요. 그런데 여기는 또 삼반 중투가 이런 식으로 쫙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쫙 걸려 있습니다. 자, 아, 또 이런 걸 산에서 좀 저 좀 이런 거 좀 만나서 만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것도. 자, 치마잎도 잘 붙어 있고요. 자, 치마잎 딱 붙어 있는 거 보십시오. 치마잎도 잘 붙어 있고요. 삼반 호식으로도 요 쫙 이런 식으로 꺼 있지요. 삼반 중투입니다. 이것도 삼반 중투, 삼반 이런 식으로 들어 있지요. 자, 이런 식으로 싹 들어가 있습니다.
열 번 산채 삼반 중투 한 촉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이걸로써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, 또 그리고 한 해 동안 좀 몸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